이 국장님, 지금 정치권에서는 지난 12.3 계엄 당시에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사살설이랄까 암살조가 움직였다.
네네. 네네.
이런 내용을 또 음모론의 대가인 김어준 그 방송인이 국회 과방위 거기 12.3 내란 사태 현안 질의 때 참고인으로 나와서 또 터뜨렸어요.
네네.
그런데 그러한 뭐 그 당시 김어준 씨도 이것은 확인된 것이 아니다. 좀 자기도 황당하기는 하지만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증언한다.
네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들리는 이야기는 이것이 실화가 아니냐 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제가 예.
어떻게 된 겁니까? 내막을 좀 자세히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예. 그 문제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처음으로 제가 좀 풀어놓습니다. 제가 딴 데서는 얘기 안 한 건데, 자, 김어준이 그렇게 풀어놨을 때 김어준은 네 가지 얘기를 합니다.
예.
첫 번째는 한동훈에 대한 사살 이야기가 있었고, 두 번째는 양정철, 조국, 그 다음에 김어준을 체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송 중에 그것을 구출하는 신용을 하고 도주를 한다.
예. 조국, 김어준 하고 도주를 한다.
세 번째가 북한군 군복, 북한군이 마치 북한군인 것처럼 해서 군복을 매립한다.
예. 예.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찾아서 북한군 소행으로 몰아붙인다.
북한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미군을 사살을 해서 미국이 개입해갖고 북한을 폭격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갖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재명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럴듯하다. 그럴 법하다. 그럴 수 있다. 라고 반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정도 지났나요? 갑자기 민주당이 입장을 바꿉니다.
예.
그러면서 민주당 내의 국방위 소속 보고서라는 게 아예 거의 공개적으로 지금 터뜨립니다. 그 안에 들여다보면 민주당이 갑자기 제정신이 들었나? 이 다섯 가지 의혹을 하나씩 하나씩 반박을 해요.
예.
근데 앞에 부분 반박 안 하고 가장 지금 눈에 띄는 반박이 북한이 예를 들어서 북한이 어떤 무장공비를 내렸다 그랬을 때 우리나라 군복을 입거나 민간인 복장을 하지 버젓이 인민군 복장을 입고 뭐 그렇게 드러내놓고 할 수가 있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조목조목 반박을 하더란 말이죠.
조목조목 어떻게 보면 좀 설득력 있게 반박을 했더라고요.
서둘 이렇게 반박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전혀 이게 부승찬 같은 경우도 타당성 없다라고 하고 발을 뺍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거리를 둬요.
이 차이를 보면서 제가 첫 번째 네거티브 있지 않습니까?
예.
네거티브는 100% 거짓을 하면 사람들이 안 믿어요.
예.
그렇죠? 언제나 10%에서 20% 정도의 진실을 딱 숨기고 거기다가 포장을 해서 가짜뉴스를 들어 부으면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반신반의하면서도 땡겨지거든요.
예.
자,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왜 민주당이 갑자기 이거를 거리를 둘까? 저는 딱 생각이 드는 게 이겁니다. 5가지 중에 뒤에서부터는 현실 가능성이 없어요.
예.
미군 폭격, 북한군 어쩌고 저쩌고. 저는 양정철도 조금 애매해요.
예.
양정철이 이 윤석열과 친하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갑자기 양정철을 지금 구속을 해? 물밑에 뭐라 했는지 모르지만 윤석열한테 그렇게 진짜 그 체포를 당할 만큼 윤석열이 명령을 내린 만큼 나쁜 짓을 물밑으로 해? 그게 참 납득이 안 가거든요.
뭐 알려지기는 양정철이가 중국에 뭐 다니면서 이런 선거 조작 그런 걸 한 것 아닌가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뭐 선관위.
예. 민주당을 위해서요?
예, 예.
선관위? 예. 어쨌든 그런데 딱 한 가지가 남아요. 사실일 가능성. 누구냐? 한동훈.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체포 명단의 맨 앞이에요.
체포 명단에도 딱 들어가 있고.
언제나.
예, 예.
1번이에요. 개딸들이 커뮤니티에서 이재명이 1번이어야지 왜 한동훈이 1번이냐.
<laughs> 그런 얘기까지 있었습니다.
예, 그런 얘기까지 있어요. 이재명이 1번이어야지 왜 한동훈이 1번이야. 이 얘기에 담긴 함의가 있습니다. 왜 이재명이 그 거리를 뒀을까? 분위기가 김어준이가 얘기한 게 미군 이런 건 다 안 믿지만 한동훈은 점점 믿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리고 한동훈이 사살될 거라고 되는 어떤 정보들이 지금 계속 흘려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입장에서 자기가 가장 피해를 입은 정치인이어야 되는데 한동훈으로 지금 초점이 가고 있다.
자칫하면 한동훈이 뜰 가능성이 있죠.
뜰 가능성이 있다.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국회까지 다시 와가지고 계엄 해제 요구안 그 관철시켰지 않습니까?
예. 그걸 관철시켰다. 예.
그러면 한동훈이 확 뜨죠.
확 뜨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재명이 야, 여기서 차단하자.
예.
여기서 차단하지 않으면 이거 더 진짜로 더 커진다.
그러니까 13일 날 김어준이가 와서 과방위의 참고인으로 진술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저는 일단 저 최민희 과방위원장하고 짜고 친 고스톱으로 보는 거죠.
다 풀어졌죠.
14일 날 이 탄핵안 표결을 앞두고 여권 이간책을 쓰고 그런 하나의 짜고 친 고스톱으로 보는데 이 보고서가 만들어진 것은 14일이라는 것 아닙니까?
예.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민주당 국방위원실에서.
네네.
근데 발표는 다 지나고 한참 지나서 18일 날 발표를 했어요.
네.
그거 뭐겠습니까?
뭔가 지금 분위기가 이걸 꺾어야 된다.
말씀하신 대로, 예.
바꿔야 된다. 뭐 가짜뉴스 그냥 퍼뜨리면 자기네들한테 손해 없잖아요.
예.
어찌됐든. 그래갖고 아, 이건 김어준이 한 거야. 그러고 손 털면 됩니다. 언제든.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서서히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CBS 있죠.
예.
네.
예.
자, CBS의 김현정 있지 않습니까? 앵커. 김현정이 12월 3일 날 계엄이 터진 날 밤에 전화를, 그러니까 계엄 터지자마자 전화를 하기 시작했대요. 본능적으로. 그래서 자기의 유력 정치인들한테 전부 다 지금 상황 어떻게 보냐라고 일단 물어보려고, 뭐 방송은 다음날 하더라도. 그런데 한동훈한테 전화했는데 한동훈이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는 겁니다. 지금 온몸으로 막기 위해서 국회를 가고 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 의미심장하더라. 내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상황을 잘 기억해달라. 이런 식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자, 그게 그 다음날 김현정이 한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한동훈 측에서 나온 이야기를 채널A가 단독으로 합니다. 단독 기사가,
그러니까요. 채널A 보도가 있더라고. 저도 잠깐 봤습니다만은 방송을.
단독 기사가 어떤 내용이냐면 한동훈이 그러니까 측근 바로 옆에 있는 의원과 대변인, 의원이 아닌 대변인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예.
방금 전화가 왔는데 국회 절대 가지 말고 피해라. 체포될 것이고 잡히면 죽을 수도 있다. 라고 하면서 재차 뭐라고 하냐면 전화기도 끄고 하루 정도만 은신처에서 완전히 잠복해라. 너는 잡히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누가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거 제가 이제 조금씩 제가 나중에 제 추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그러니까 누가 얘기했냐고 측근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신뢰할 만한 인물이다. 신뢰할 만한 정보력도 있고 신뢰할 만한 인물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는데 이게 약간 언론 보도가 이어지면서 인물이라고 표현 안 하고 의원이라고 표현했다 라는 보도도 있어요. 의원이다 라는 표현이 있고 인물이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그 언론 보도마다 약간 다릅니다.
그런 정보를 얻을 정도 되면은 군 관계라든가 또 미국의 CIA라든가 이런 쪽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는 저는 하나 궁금한 것은 말씀 중이지만 그 박주민 의원이 당신 거기 있다가 큰일 난다 대표실에.
그렇죠.
그래서 본회의장에 사실은 금배지가 없는 사람 못 들어가잖아요. 박주민 의원이 여기 와서 있으라고 해갖고 그 본회의장에 갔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민주당에.
예, 예. 아, 그건 제가 모르던 사실이라. 아, 그렇군요.
아, 그 언론 보도에 다 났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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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주민 의원이 예, 대표실 있으면 큰일 난다.
저기를 한동훈을? 한동훈한테? 아.
요 국회 본회의장에 와 있으라 해갖고 그 본회의장에 가서 있었던 거 아닙니까?
예. 자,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 포함을 해서 그럼 박주민 의원이 전화를 했겠느냐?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니죠.
왜냐하면 그 전화를 한 인물과는 좀 다른 상황이니까. 그러면 어쨌든 그 당시는 아이, 내가 한동훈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거 너무 근데 너무 신빙성이 떨어진다.
황당하잖아요. 예.
어? 나 그냥 가겠다.
소설 같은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측근들이 왜 채널A에 얘기하기 시작했냐면
음.
김어준이 13일날 이 얘기를 하자마자 어? 하고 기억을 한 거예요.
음.
그 전까지는 그냥 체포되나 보다 했는데 김어준 입에서 처음으로 사살 이란 얘기가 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한동훈 측근들이 그날 한동훈이 한 말을 기억해낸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게 이제 채널 A에 나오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언론 보도들을 종합하고 상황들을 종합하면 세 갈래의 사람이 지금 떠오릅니다.
아, 누굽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제 기사화되진 않았지만 하나의 설 중에 하나가 지금 롯데리아 기억하시죠?
예.
롯데리아 사건.
예, 안산에
롯데리아에 안산에 있는 롯데리아에 노상원과 문상호 전 현직 정보사령관과 그 다음에 대령이 2명 있었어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문상호 현 두 명의 대령. 예.
자, 이게 다 지금 특정이 됩니다. 특정이 되잖아요.
예, 예.
그 공간도 특정이 되고 사람도 특정이 되고 무슨 말을
뭐 한 사람은 김봉규 대령, 정보사 신문단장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런 사람까지 다 나와요. 지금 대령 두 명도.
예. 그런데 제가 이 쭉 들은 어떤 정보나 이쪽에서는 이거를 그 대령 중에 한 명이 이미 이전부터 폭로하기 시작했다.
아, 흘리기 시작했구만.
예, 예, 예.
예.
이걸 너무나 중대한 얘기고 어마어마한 얘기이기 때문에 예, 예.
어마어마한 일. 있을 수 없는 얘기라고 본인도 판단을 했겠죠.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건 나라가 안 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홍장원이랑 똑같은 거죠. 홍장원도 국정원 1차장인데 듣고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면서 바로 박선원한테 전화 걸고 또 홍장원이 저기한테도 전화 걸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한동훈한테도 당시에. 예, 한동훈도 그거 들었다라고 한 게 홍장원이라고 전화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것도 비슷하다. 이 사람이 민주당한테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한동훈한테도 얘기했다 라는 설이 첫 번째 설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얘기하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거기에 포함된 사람이 아니면 이 롯데리아라는 공간, 그 다음에 몇 시, 무슨 이 사람 특정 이름들, 그 다음에 내용, 말하는 내용, 이걸 알 길이 없거든요.
어, 알 길이 없죠. 어,
그럼 그 포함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면 대령 중에 한 사람이다.
음,
그래서 이 대령이, 그리고 또 이 대령이 옛날에 저기 연합사에 있었대요.
예.
미군하고 가까이 있었다. 그러니까 정보사 내에서 소문이 많이 돌았다는 겁니다.
아, 음,
이 대령이 전직 정보사령관과 계속 만나고 있다.
예, 노상원하고,
그러면서 노상원하고 만나고 있다. 그러면서 사실 미군 사살설 뭐 이런 것들이 정보사 내에서도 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예,
그래서 첫 번째 설은 이 사람. 이 사람 중에 하나다.
대령 한 명.
다라는 설이 지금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요.
예.
대령 한 사람은 이름이 나오는데 그 사람인지 그 사람 이름은 언론 보도에 없더라고요.
네, 저는 이름을 알지만 어쨌든 그거는 누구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사실 저도 추정이고 제가 본 기사들, 한국일보랑 몇 개 기사들에서 제가 조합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첫 번째 설은 그겁니다.
네.
근데 뭐 한동훈한테 전화를 안 했더라도 이 상황, 이거를 지금 폭로한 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맞은 것 같아요. 롯데리아라는 그 설은 모의했다라는 거는.
예.
자, 두 번째가 의원이라고 말했을 경우. 그러면 의원이어야 되잖아요. 현직 의원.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 국민의힘 의원이었다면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 중에 당시에 군인 출신이 누구냐. 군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혹시 계엄 때 그 상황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근데 말씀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누군지 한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군에는 별로 없잖아요.
한 사람이 딱 있습니다.
예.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당시에 저기 그 결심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결심실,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그다음 국방부 밑에 있는 그 헤드쿼터의 결심실에 4명이 들어갔습니다. 뭐 정진석 비서실장 등등 4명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의원이었어요. 군이고 아까 그 저 장성 삼성 장군 출신의.
또 삼성장군 기억이 안 나네. 저 거시기 분이, 안보실장 분이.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몰랐대요. 그 사람은 바깥에 있다가 저녁을 먹고 있다가 계엄 얘기 듣고 뛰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가능성이 하나 있고 전혀 다른 곳이다라는 게 하나의 설이고, 그래서 세 가지 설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야당에 더 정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박주민 의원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야당 측에서도 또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는 것이죠.
네. 그 세 번째가 사실은 그 설이 또 유력하지요. 예.
예. 어쨌든 판교 그 정보사 100여단 사무실에 거기서 집결해 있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HID 요원을 포함해서 5명 HID 요원, HID는 주로 북파 간첩, 북파 공작원 아닙니까?
북파 공작원이죠? 네네.
요인 암살, 그걸 천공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네네. 네.
5명 오고 정보사, 특수임무 요원 등 30여 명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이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지기는 노상원이라든가 문상호 등은 체포조라고 하는데, 체포하는 것은 경찰도 있고 일반 뭐 계엄군들도 있고 방첩사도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 HID 요원까지를 국회의원을 체포하기 위해서 동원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HID 요원까지 왜 동원했느냐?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뭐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김어준 얘기를 다 안 믿다가 지금 그 HID가 판교에 결집했다 있었다, 집결해 있었다라는 게 오늘 동아일보 톱으로도 톱 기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정보사 백여단 사무실 거기에
참 난감한 게 실제로 HID가 동원됐다 그러면 도대체 이 그 비상계엄을 도대체 어디까지 하려고 했던 것인가.
네.
너무너무 정말 상상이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뭐 민주당 국방위원실도 그렇고 김어준도 지금 상황에서는 그게 뭐 허구다. 일부 사실을 좀 정보를 아는 사람이 정보사가 개입됐다고 하니까 그걸 만들어 갖고 허구로 퍼뜨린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 내용을 어떻게 보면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은 한동훈 사살조랄까 암살팀이 움직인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어떤 그런 것들이 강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느껴져요. 예, 예.
예.
오늘 강찬호 중앙일보 논설위원하고 이제 양상훈 그 조선일보 주필인가요?
예.
이 두 사람 칼럼이 묘하게 일치합니다. 뭐냐면 이 계엄이 도대체 왜 벌어졌을까? 그러니까 대통령 측에서 이야기하는 부정선거 사실 뜬금없다.
예. 예.
갑작스럽게 나온 얘기고 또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뭐 예산 뭐 삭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알고 있었던 문제 아니냐 다. 그런데 두 사람의 칼럼이 공교롭게도 같이 같은 날 나왔는데 다 지목을 뭐로 하느냐? 김건희 여사.
특검. 이게 친한계가 가세해갖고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
김건희 여사를 가장
그게 나오면서 3일 후에 계엄이 지금 이루어졌다는 얘기 아닙니까?
모의를 예, 예. 그래서 한동훈을 지목을 한다. 한동훈이 그때 당시에 특검을 받아들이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대통령실이 계엄을 시작을 했다. 두 사람 다 공이 그런 얘기를 하고 또 강찬호 위원이 무슨 칼럼에 뭘 썼냐면 탄핵 당시 있지 않습니까? 탄핵 그 발, 아, 탄핵이 아니라 아, 탄핵 중간에 한번 들어갔다는 거예요. 탄핵 그 소추하기 전에 들어갔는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을 만나는데 인요한을 붙잡고 2시간 동안 대통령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한동훈 욕만 했더라는 거예요. 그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 그런 얘기를 종합하면서 이 계엄은 김건희 막겠다는 계엄이냐. 그리고 두 번째는 한동훈을 그렇게 미워하는, 응? 한동훈을 겨냥한 계엄 아니냐라는 칼럼의 내용들을 또 연관을 시켜보면, 야, 이거 진심 아니었느냐라는 얘기가 그래서 지금 의혹 수준을 넘는 게 아니냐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한동훈을 체포를 하려고 했던 것은 이제 사실로 드러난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체포해다가 어떻게 하려는 거였는지가 정말 궁금해요.
명단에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집권당 대표를 암살을 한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만약 그런 생각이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건 대통령 아니라 당장이라도 뭐 탄핵 이전에
그렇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워낙에 있을 수 없는 계엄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상상의 나래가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맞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 일이.
인면수심의 행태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 아무리 사람이 밉다고 하더라도 말로서 해결을 하고 정치라는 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현재로서는 뭐 어느 것도 확인된 내용은 없습니다만은 이런 소문들이 지금 정가에 또 일반 시중에까지 쫙 퍼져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엄과 관련한 내란죄 그 수사들도 있어야겠습니다만은 이런 그 정치인들 체포 그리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한동훈 사살설 이런 것까지도 명확하게 규명을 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내란죄의 가장 핵심적인 수사가 사실은 정치인 제거, 정치인 체포, 이게 내란죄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다 이게 정변을 일으키거나 헌정을 마비시키거나 국정을 마비시키려는 어떤 목적이 있었다가 바로 이 국회를 어떻게 이 해제, 계엄 해제 요구안을 막으려는 시도가 어디까지였느냐에 달려 있으니까 당연히 핵심적인 수사가 그 방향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